안녕하세요. 창업경영금융학과 이재민 교수입니다. 방금 전에 학장님께서 전반적인 미래융합대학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창업경영금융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경영금융학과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혁신을 교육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design thinking이나 리빙 랩 요새 많이 회자되는 단어들인데요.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혁신적 방법론입니다. 기업이나 사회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법들인데 대한민국에서 이 기법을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학과가 저희 과입니다. 여러분도 이곳에서 창업, 경영, 금융의 지역 혁신 전문가가 되십시오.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 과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과연 어떻게 다른 과와 다른 교육을 받으실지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 기존의 교육체제는 머리로 하는 이론 중심 교육이었습니다. 뿐 아니라 공부에만 전념하는 교육이었고 논리적인 문제 해결을 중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성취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창업경영금융학과에서는 현장 실무 중심 교육, 성인 친화형 경험 중심 교육, 그리고 융합 창의 혁신형 교육, 지역 사회적 가치 창출 교육을 중점적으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희 학과에 들어오시면 어떤 식으로 교육이 이루어질지 궁금하실 겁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실무 교육과 혁신 교육의 조화를 맞추고 있습니다. 먼저 회계, 세무, 경영, 마케팅과 같은 실무 역량 교육은 현장에서 많은 경험을 갖추고 계신 겸임 교수님들이 주로 담당을 하실 겁니다. design thinking과 리빙 랩 등 저희 과에서 주로 다루는 혁신적 기법들에 대해서는 이쪽 분야에 전공을 하신 전임 교수님들께서 주로 담당을 해 주실 것입니다. 저희 학과에서 추구하는 그 인재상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실무형 혁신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과에 들어오셔가지고 졸업을 하시면 취업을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또 컨설팅을 하시는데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대학원을 진학하실 수 있는데요. 특별히 저희 과에서는 사회적 경제, 사회적 금융 지역 전문가를 양성하는 사회적 경제 대학원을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입학을 하셔가지고 졸업하실 때가 되시면 사회적 경제 대학원에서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어떤 교과목들을 공부하실지 궁금하실 겁니다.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 경제, 환경을 유기적으로 균형 있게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생태학적 시각을 지닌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사회적 가치와 지속 가능성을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처음으로 이제 행복경제학과 같은 어떤 가치, 세상을 보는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교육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제에 대한 부분에 공부를 하게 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에 관련된 그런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최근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그런 벤처 비즈니스 혁신 기법을 사회적 가치 창업 혁신 기법으로 4년 동안 체계적으로 숙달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면은 1학년 때 문제 해결에 관련된 논리적 문제 해결과 창의적 문제 해결 기법인 논리적 문제 해결과 design thinking 교육부터 시작을 합니다. 연이어서 design thinking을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nudge 전략을 공부를 하시게 되고, 또 이때 필요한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심리적인 그런 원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3학년과 4학년에는 이제 리빙 랩을 프로젝트로 직접 진행하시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졸업하실 때쯤 되면 창업 아이템을 가지고 나가실 수 있는 창업 리빙 랩도 교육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역 특화 분야인 사회적 경제 활동을 이해하고 창업이나 경영, 사회공헌 활동을 실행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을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3학년이나 4학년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사회적 경제 기업에 대해서 배우시고 또 창업 활동에 대해서 배우시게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이 이제 창업이 되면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창업과 경영에 필요한 아주 기초적인 그 실무 지식들을 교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무나 회계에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를 하게 되실 것이고, 자금 조달에 관한 문제, 시장을 분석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교과 과정 외에도 창업이나 경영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실 텐데 이 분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 과정에서 배우시는 design thinking이나 리빙 랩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를 지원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또 창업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도 같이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창업경영금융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데요. 저의 전공은 행동경제학입니다. 사회적 경제하고 인간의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넛지 설계를 주로 하는 전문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곳에서 리빙 랩을 수행해 왔고 앞으로도 수행할 예정입니다. 또 저희 과에는 이제 개공 교수님으로서 양춘재 파티마 신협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 신용협동조합에 관련된 실무적인 내용들을 같이 조언해드리고 도와주실 겁니다.
저희 학과가 지향하는 인재상은 작은 혁신에도 큰 가치를 부여할 줄 아는 인재, 생태학적 가치를 지니고 균형 있게 사고하는 인재, 지역과 더불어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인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학과에 들어오셔서 이런 인재로서 성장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학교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그 기억을, 추억을 남겨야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즐겁게 생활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장면들이 바로 1학기 때 일기 여러분의 선배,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여러분 선배님들이 바로 그렇게 학과 생활했던 내용 사진들입니다. 자, 지속 가능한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창업, 경영, 금융에서 지역 혁신의 주인공이 되면 좋겠습니다. 창업, 경영, 금융학과에 꼭 같이 와서 같이 함께 열심히 지역사회를 위해서 공헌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